안녕하세요. 돈나무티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핫한 주제죠. 바로 정치 테마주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뉴스 많이 보셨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그에 따른 해제가 큰 이슈였는데 그 여파가 주식시장에도 고스란히 드러나면서 정치 테마주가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치 테마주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정치 테마주들의 상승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지금이 기회일지 아니면 정말 리스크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단 정치 테마주는 일반적인 종목과는 성격이 다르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보다 정치적인 이슈나 인물과의 연관성으로 주가가 오르내리기 때문에 변동성이 엄청 큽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정치 테마주는 상승의 시작에서 눌림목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적인 급등만 보고 따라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령 오 일 이동평균선을 따라 단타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시겠지만요. 스윙 투자를 하시는 직장인 투자자분들께는 매우 위험한 구간이 단기 상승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눌림목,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 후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접근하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관련 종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테마주로 꼽히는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의 테마로 분류되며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으로는 동신건설, 에이텍, 에이텍모빌리티, 오리엔트정공, 일성건설, 수산아이앤티, 서린바이오, 이스타코, 코나아이 같은 종목들이 상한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종목들이 왜 이재명 대표와 엮이게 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사실 이런 정치 테마주는 아주 간단한 이유로 엮이기도 합니다. 동신건설, 경북 안동에 본사를 둔 건설업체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고향이 안동이라는 이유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되었습니다. 에이텍 최대 주주인 신승영 씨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참여한 성남창조경영 최고경영자 씨이오 포럼의 운영위원을 맡았던 이력이 있습니다. 에이텍모빌리티 본사가 성남시에 위치해 있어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오리엔트 정공 계열사인 오리엔트 시계 공장에서 이재명 대표가 근무한 이력이 있으며 과거 해당 공장에서 이 대표가 대선 공식 출마를 한 바 있어 대표적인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수산아이앤티 대표이사가 이 대표의 캠프 후원회 공동회장을 맡았던 이력이 있어 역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일성건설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한 기본주택 정책의 수혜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린바이오 황을문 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으로 재직할 당시 성남창조경영 씨이오 운영위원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인연으로 서린바이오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됩니다. 이스타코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한 장기 공공주택 정책과 관련이 있다는 이유로 주목받았습니다. 코나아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기도지사로 재직하던 시절 경기지역화폐의 운영 대행사로 선정되어 관련 사업을 수행해왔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관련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테마주로 꼽히는 대표적인 종목에는 대상홀딩스와 덕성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도 비슷한 이유로 엮여 있는데 예를 들면 대상홀딩스는 한 대표의 고교 동창인 배우 이정재 씨가 임세령 대상그룹 부회장의 연인이라는 점에서 테마로 묶였습니다. 덕성의 경우에도 한동훈 대표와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관련주로 분류되었죠. 사실 이런 연결고리가 굉장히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게 바로 정치 테마주의 특성입니다. 투자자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몰리기 시작하면 이런 억지스러운 이유라도 주가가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조국 대표 관련 종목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 토탈소프트와 화천기계 같은 종목들이 대표적인데요. 이 종목들 역시 정치적 이슈와 맞물리면서 단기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탈소프트, 해운 항만 물류산업 분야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으로 대표 제품으로는 터미널 운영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회사의 최장수 대표이사가 경남 창녕 향우회 출신이라는 이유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의 연관성이 부각되어 조국 테마주로 분류되었습니다. 화천기계 구 년 당시 화천기계의 남광 전 감사가 조국 대표와 미국 버클리대의 로스쿨 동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처음으로 조국 테마주로 주목받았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보통 이렇게 한 인물에 대한 기대감이나 정치적 상황 변화에 따라 급등하는데 중요한 건 급등 후 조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입니다. 이 조정 구간에서 눌림목을 잡는 전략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최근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가 해제하는 과정에서 현 정부의 주요 프로젝트 관련 종목들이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나 체코 원전 수출 관련 종목들이 이에 해당하는데 이런 종목들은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정치 테마주는 급변하기 때문에 단정할 수는 없지만 상승의 시작이라는 관점에서 눌림목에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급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굳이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조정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눌림목에서 전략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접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치 테마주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최대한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요. 정치 테마주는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